10월 한 달 동안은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운영위원장님께서 말씀을 나누신 후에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연민 또 하나님의 사랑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계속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반드시 연결돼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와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번 한 달 동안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야당의 국회의원의 아들 K씨가 퇴직금으로 50억 원을 받은 것에 대해서 나라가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퇴직금을 받은 그 K씨는 올해 31세로 그곳에서 근무한 기간은 6년이 채 되지 않았고 또 퇴직을 할 때의 직급 역시 대리였습니다. 수십억 원의 퇴직금을 받은 사람은 사실 이 K씨 외에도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20대 기업의 임원들이 퇴직할 때 그 퇴직금은 적게는 20억 원대에서 많게는 60억 원대까지 어마어마한 금액을 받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우리나라 20대 기업의 임원들이 퇴직을 할 때는 이들은 대기업에서 오랜 기간 근무를 한 사람들이었고 연봉과 퇴직금의 상관관계가 명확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야당 국회의원 아들 K씨의 퇴직금에 분노하는 것은 50억 원이라는 그 금액 자체가 굉장히 큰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31세의 대리직급에 연봉에 비해 터무니없이 많은 금액을 받았다는 것에서 그리고 상식적인 수준에서 납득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30대가 어떤 일을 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평생 모아도 모으기 힘든 돈을 벌겠냐는 것에서 공정하지 못함에 대해서 대한 분노와 또 열심히 살아도 너무 작은 대가에 대한 허탈감들 때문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사실 비단 이 현재 야당의 국회의원 아들뿐만 아니라 사실은 지난번에 조국 전 장관의 딸의 문제에서도 동일하게 사람들이 그런 감정을 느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정치적으로 또 법적으로 아직 끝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옳다 그르다에 대해서 이 K씨에 대해서도 또 조민 씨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기는 어렵지만 많은 일반인들이 느끼는 것은 과연 내가 평생 동안 일을 한다고 한들 이들만큼 자식 뒷바라지를 내가 해줄 수 있겠느냐, 이런 근원적인 차이에서부터 근원적인 허탈감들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일하는 곳은 아동복지시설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아동복지계에서는 현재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가 있는데 사회복지 종사자 단일 임금이라고 하는 용어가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사회복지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에게는 노동량이 동일할 때 동일한 임금을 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이 지역아동센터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상황을 겪으면서 사실은 학교가 문을 닫고 학원을 문을 닫고 복지관이 다 문을 닫았을 때에 이 지역아동센터는 긴급 돌봄이라고 해서 계속 운영을 해야만 됐습니다. 예를 들어 한 30명이 여기에 출석하는 아이들이라고 하면 10명 정도가 출석하면 이 아이들을 돌봐야 됐어요. 그런데 그러면 나머지 20명의 아이들은 어떻게 했느냐? 선생님들이 일일이 도시락을 싸서 집집마다 다 배달을 했어요. 그러니 기존의 종사자는 동일한데 이 종사자들이 한쪽에서는 센터에 나오는 아이들을 돌보고 한쪽에서는 도시락 배달을 하고 이런 이중적인 강도 높은 노동에 일을 했었는데, 그런데 문제는 내년 예산안에서 인건비는 최저임금에도 도달하지 못하는 그런 수준으로 되니 그 분노감과 허탈감들이 더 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는 두 축은 하나가 사랑이고 하나가 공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공의를 이 땅 가운데 만들어 가시는 그 방법 중에 하나는 바로 법입니다. 율법. 모세의 율법은 당시 주변 나라의 법들과 상당히 유사한 부분들도 있었지만 또 몇 가지 중요한 차별적 특징이 있습니다. 이 사실 모세 율법이 굉장히 많이 비교되는 것이 함무라비 법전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함무라비 법전은 함무라비 왕이 만드는 편찬해낸 그 성문법인데 주로 지역 자체가 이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쪽 주변 지역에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거리상으로는 가나안 쪽과는 꽤 거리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세율법과 함무라비 법전 사이에 상당히 유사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이런 문구 자체도 거의 동일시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상당히 비교를 해요. 혹시 모세율법이 이걸 따라한 것은 아니냐, 또 아니면 함무라비 법전이 모세율법을 따라한 것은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런데 이 두 내용들을 비교하다 보면 누가 누구를 따라했다는 것이 아니라 근원적인 차별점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고대 근동 지역의 주변 국가에서는 죄를 범한 자의 신분에 따라서 처벌의 내용이 달라집니다.
자유인, 주인들에게는 훨씬 가벼운 벌이 주어지게 되고 노예 하층민에게는 더 중한 벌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 율법을 보다 보면 이런 신분 차이가 별로 없이 동일한 적용을 받는 것을 봅니다. 모세 율법을 보다 보면 왕이, 귀족이, 주인이 이런 표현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어떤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해서는 거의 동일하게 법률의 적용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물론 재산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용어적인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러나 법의 적용에 있어서는 거의 동일합니다. 또 한 가지는 고대근동 지역의 주변 국가의 법은 처벌을 내리기 위한 목적이 강합니다. 다시 이야기하자면 그 사회를 지탱하고 그대로 지속하기 위한 그런 면들이 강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범죄를 일으킨 사람들에 대해서 처벌하고 그래서 그 처벌되는 모습을 보고 무서워서 범죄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 사회에 도리어 어떻게 보면 지배계급이나 상류층이나 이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대로를 지탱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이 꽤 강하게 있는 것이죠. 그런데 모세의 율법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 훨씬 더 예방적인 차원이 강합니다. 문제가 생기기 전에 엄격한 금지 형태의 명령을 내리는 것은 모세 율법이 유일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출애굽기 20장부터 물론 그 앞쪽에서부터 십계명이 나오긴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율법 그러면 십계명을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율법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출애굽기에 굉장히 많은 내용이 나오고 신명기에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 전체의 율법들이 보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주어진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미 많은 범죄를 하기 전에 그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사고가 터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이 율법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 예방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가 조금 그렇긴 하지만 단순 비교를 하자면 있는 사람에게 이미 사고를 저지른 사람에게 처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방적인 차원이 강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모세의 율법은 아무리 왕이라고 하더라도 그 율법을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왕도 그 율법을 지켜야만 했기 때문이죠. 이 율법은 하나님께서 주신 법입니다. 왕도 그 율법을 따라야 됩니다. 고대 근동 사회에서 모세의 율법만이 왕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일반적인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일반적이라는 표현이 그런데 중요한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그 중요한 차이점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오늘 본문에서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출애굽기 20장 22절부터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율법에서 가장 앞부분에 나옵니다. 이 부분이 끝나고 나서 26절이 지나고 나면 새롭게 법이 시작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 헌법의 서문격인 그런 것이죠. 그런데 23절에서 26절까지의 이 내용들을 보면 크게 세 가지의 골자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하나가 우상 숭배하지 말라, 또 하나가 제단을 쌓아라, 그리고 또 하나가 제단을 다듬지 말고 알몸이 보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개는 연결된 부분인데, 우상을 숭배하지 마라. 우리가 하나님 십계명도 잘 알고 그러니까 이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그 당시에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이것이 전혀 당연한 것이 아니었어요. 다른 고대 근동 지역, 그리스 로마 신화만 우리가 봐도 충분히 알 수가 있는데, 모든 나라들은 다 다신교 국가였습니다. 다신교 민족이었어요. 그들에게는 당연히 한 신을 믿게 되면 그 신상을 깎고 만들고 그 신이 거하게 되는 신전을 만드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그 신을 만들까요? 그 신이 관장하는 영역에 있어서 복을 받기 위해서죠. 그 신이 관장하는 영역에 있어서 잘 되기 위해서였어요. 로마군이 전쟁에 지자 사람들은 격분하여 자기네 신들의 상을 서슴지 않고 부숴버렸다. 자기들이 그 신을 섬기면 자기들에게는 당연히 승승장구하고 복을 받는 것이 당연했지만, 그러나 그 신이 자기에게 더 이상 복을 줄 수 없는 존재가 됐을 때, 더 이상 그 복을 줄 만큼의 힘이 없어졌을 때 로마군은 와서 그들의 신전과 신상을 그냥 부숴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이 우상숭배를 하는 건 역시도 잘 되기 위한 것이었죠. 실제로 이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그 사람들의 문화를 그대로 따라가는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그 하나는 그들이 훨씬 더 잘 돼 보였거든요. 그들의 문화가 고도로 발달되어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들이 그 신을 믿었기 때문에 그 정도로 발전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상숭배를 막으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에게서 복을 구하지 말라는 것이죠. 다른 신들에게 가서 복을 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내용이 제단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일반 종교에서 신전의 크기, 제단의 크기, 제물의 크기는 복의 크기입니다. 우리가 그냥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절에 가서 연등을 달 때 누가 큰 연등을 답니까? 돈 많이 내면 큰 연등을 다는 거예요. 그럼 왜 돈을 많이 내죠? 예, 더 확실하고 더 많은 복이 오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제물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제물을 바칠 때에 크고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바치면 바칠수록 그 신이 나에게 복을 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여기에서 또 생각해야 되는 것이 무엇냐면, 제물은 일반 종교에서는 제물을 신에게 먼저 바치면 신은 그 자리에 가만히 있잖아요. 그죠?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 찾아와가지고 저 왔어요. 제물을 갖다 바쳐요. 오, 고마워. 신이 먹죠. 아, 물론 이제 실제로 <laughs> 먹지 못하지만 걔네들이 그런 걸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제물을 신이 요구하지 않았는데 인간이 먼저 갖다 주면 그 신이 제물을 먹었을 때에 사람에게 빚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신이 사람에게 복을 내려줘야만 되는 거예요. 이 주종의 관계가 바뀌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우위에 있는 것이고 신이 어쩔 수 없이 복을 줘야만 되는 빚쟁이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을 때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계속 거듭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이 관계가 바뀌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제물을 갖다 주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받아먹고 계속 줘야만 되는가? 나중에 뒤에 선지서들에 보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 싫다라고 거부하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제물을 드린다라고 할 때는 이것이 복을 받기 위해서 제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그대로 드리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는 존재인데 번제단에 나를 죽일 수가 없으니까, 이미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이미 죽었어야 되지만 나 대신에 제물을 드리는 것이고, 또 하나님과 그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또 나를 드리는 것이죠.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것을 확인을 하게 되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내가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제물을 드리면서 끊임없이 정립이 되는 것이죠. 아무리 제물을 갖다 바친다고 한들 하나님이 위에 있고 우리가 밑에 있는 이 관계는 절대 정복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제단은 다듬지 말고 알몸이 보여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일반적인 종교에서는 제단은 크고 화려할수록 그 왕이 섬기고 있는 왕권의 크기이며 왕이 섬기고 있는 신의 위엄이죠. 그러니까 신전이 크면 클수록 왕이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제단을 만들 때, 그래서 그 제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크고 어마어마하게 웅장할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계단을 만들어서 그 위에 제사장들만이 올라가고 가장 꼭대기에서 신을 만나고 그 아래쪽에서는 사제들이 여사제 남사제가 그냥 음란한 행동을 하면서 그렇게 춤을 추고 하는 것이죠. 왜 음란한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냐? 비가 내리는 것은 신이 흥분해서 쏟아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을 흥분시키기 위해서, 자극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복을 받기 위해 겉으로 번지르르 한 치장을 절대 하지 마라. 이방인들이 하는 것처럼 음란한 행동을 해서 신을 흥분시키려고, 그래서 복을 더 많이 받으려고 그런 짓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고대 근동의 법들과 모세 율법의 가장 큰 차이는 하나님과 그 백성의 관계에서부터 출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관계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는 그냥 따라간다, 피조물이다, 이런 관계가 아니라 이 관계의 관계를 어떻게 정립하느냐, 어떻게 인지하느냐라고 하는 이 부분에는 복합적인 그 인간의 관념들이 같이 담겨 있는 거예요. 이 관계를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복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내가 복을 어떻게 받으려고 할 것인가, 또 우리가 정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태도에도 깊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는 그 어느 나라보다도 공의, 정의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책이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그런 나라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나라죠. 많은 한국학자들, 한국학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한국의 독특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꼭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들이 민중의 정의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촛불을 들고 일어났던 대한민국의 모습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조선시대 또 고려시대 그 이전에도 언제나 불법적인 모습들이 계속 만연하게 되면 민중이 봉기한 그 사건들이 끊임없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공의에 대한 관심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경제적인 부분이냐 공의로운 사회냐, 이 두 가지가 결국 부딪히는 부분이 그 영역들에 대한 고민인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부분보다 공의로운 사회를 만드는 것이 우선인가, 아니면 공의로운 사회보다 지금 당장 눈앞에 경제적인 부분을 해결하는 것이 우선인가, 이 문제들과 관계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언제나 이 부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랑 연결을 시킨다면 우리는 언제나 나에게 복을 주셔야 내가 하나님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까, 이 관계와 순서 속에 우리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 속에는 필연적으로 문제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따르더라도 당장 복을 주시지 않는다면 내가 하나님을 따를 것인가? 이 문제가 다니엘서에 가장 첨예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따르더라도 내가 원하는 복을 주시지 않으면 그것이 과연 복인가? 그때에도 하나님을 따를 것인가 하는 문제 속에 우리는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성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 우리에게 가장 아름다운 상태를 주실 거야 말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상태로 만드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 사회를 보는 눈, 사회 시스템이 돌아가는 그 논리와 철학, 또 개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 성품, 능력, 그 여러 가지 면에서 충만한 성숙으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끌어 가시는 그 방향인 것입니다. 그 여정에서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우리는 기쁨으로 따라가는데 그 순서가 바뀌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출애굽기 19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율법을 주시기 전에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너희들한테 준 이 언약을 너희들이 지키면 너희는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고 거룩한 나라가 될 것이다. 너희를 그 거룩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미 독수리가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그렇게 인도하였다고 하십니다. 19장 앞쪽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러면서 한편으로 19장 마지막 부분에 가면 경계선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께서 설정해 놓은 경계선을 넘지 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기 위해서 땅에 임재하시는데 그때에 경계선을 칩니다. 그 경계선에는 주에게 가까이 오는 제사장도 자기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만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고, 나머지 일반 백성들은 그 경계선에 들어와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 경계선은 물론 눈으로 보이는 물리적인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이 경계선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그 하나님을 따르는 가장 명확한 표현이 바로 이 경계선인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전공하는 사람들은 이 법은 결국 하나님과 우리의 경계다, 하나님과 우리의 틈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경계선은 결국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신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넘어가지 않고 지키는 것이죠. 지킬 때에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돈독하게 그대로 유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했을 때 그들에게 있었던 문제의 핵심 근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습게 여긴 것입니다. 업신여긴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을 때에 그들에게 또다시 결과적으로 왔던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법을 지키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에 그 사회가 어떻게 됐느냐? 상류층 사람들은 하류층 사람들에게 폭력과 잔혹한 짓을 서슴지 않았고, 부유한 사람들은 여름별장과 겨울별장이 따로 있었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하루를 연명하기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시장에 나가면 상인들은 공공연하게 다 가짜 저울들, 거짓된 저울들을 사용하고 있었고, 법정에 가면 법관들이 그 법을 굽게 해석을 하고 있었죠. 이것은 단순히 그들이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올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적인 것이었고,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법을 지키지 않았던 그 근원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이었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버린 것이었죠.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게 벌을 주실 때, 심판하실 때, 그리고 사실은 그 이방 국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이스라엘과 이방 국가에게 동일한 잣대를 갖다 대지는 않으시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노하실 때에는 동일하게 공의적인 부분 때문에 분노하십니다. 사람들은 쉽게 천국, 천국 말을 합니다.
죽으면 천국 간다. 천국은 좋은 곳이다. 오늘 본문에 따르자면 복이 가득한 곳이다. 그런데 천국은 하나님의 공의가 온전히 선 나라입니다. 불법이 없는 나라죠. 여기서 불법을 행하던 사람이, 불법을 통해서 복을 치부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 죽어서는 공의를 사랑하게 된다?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아모스 5장에 보시면 아모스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는 공의를 쓰디쓴 소태처럼 만들며 정의를 땅바닥에 팽개치는 자들이다. 너희는 다만 공의가 물처럼 흐르게 하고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하여라. 우리 개역 한글 성경에 보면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흐르게 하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사회가 언제 이렇게 공의에 예민해졌는가? 사실은 썩 그렇게 아주 예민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 사회가 폭발적인 성장을 할 때 1960년대, 70년대 그리고 80년대를 거쳐서 90년대 올 때까지 우리 사회가 썩지 않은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공무원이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 네, 뒷돈을 주면 일이 더 잘 됐고요. 선생이고 부모고 돈을 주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졌어요. 제가 어릴 때도, 제가 초등학교, 국민학교 다닐 때도 촌지 주는 것이 되게 당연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90년대도 그랬겠죠? 그건 당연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다 같이 못 살고 다 같이 힘들 때는 함께 견뎠는데 왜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돈 때문에 목숨을 버리려고 하고 또 다른 사람이 가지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분노하고 더 큰 공의를 찾으려고 할까? 결국 이것은 격차가 너무 커졌기 때문이라 생각이 됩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받지 못하고 아직도 더 많은 사람들은 매일 생존을 위해서 일해야 겨우 생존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사회에 많은데, 그런데 그들만의 리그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일을 하지 않는 것이 미덕일 뿐만 아니라 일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평생 동안 정당한 노동을 했던 사람들이 결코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돈을 쉽게 만질 수 있다는 것에 우리들은 허탈하고 분노하기 때문이죠.
우리들은 이때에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과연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고민하고 무엇을 기도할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단순히 우리 자신의 눈으로 볼 때에 저렇게 돼야 되지, 저것이 상식이지, 저것이 정의지 라고 이야기를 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먼저 봐야만 됩니다. 내 뜻 이전에 하나님의 뜻이 먼저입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그 풍요 이전에 하나님의 공의가 먼저입니다. 우리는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 기도하고 고민해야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가 구현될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너머서 가족들, 우리 모두 힘들죠. 우리 모두 힘듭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이런 사실을 볼 때 너무 허탈합니다. 하지만 그런 속에서도 허탈감 속에 빠져서 그 시류에 동일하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고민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이 땅 가운데 드러내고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너머서 교회와 우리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